네, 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네, 오늘은 남녀 연애의 심리 분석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에도 이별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별을 예감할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본이 없어갖고 버퍼링이 걸리는 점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려요. 예, 대본 같은 거 없어도 되잖아요. 저는 초보니까. 네, 헤어질 때 헤어지지만 이유는 알고 넘어가기. 만약에 연애를 하다가 상대방에게 그런 헤어지는 조짐이 보이면 얘가 왜 그랬는가, 내가 왜 싫어졌을까, 그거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물어보고 이제 잡을 수 있는 상태면은 잡지만 사실 상대방이 이별을 통보했을 때, 일방적으로 통보했을 때는 거의 마음을 정한 거겠죠. 그러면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게 뭐냐면 다음에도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네, 이기적이라서 싫어, 고집이 세서 싫어, 우유부단해서 싫어, 너의 어떤 점이 싫어, 그거를 고치기 위해서, 그래서 다음 연애 때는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미리 예감을 할 때 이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별을 부정하지 않는 것. 네. 얘가 변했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잠시뿐일 거야. 이런 식으로 자기 위안을 하게 됩니다. 네. 근데 사실 이 자기 위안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긍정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이거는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그 상대방 마음은 이미 멀어졌고 다른 상대에게 갔고 나는 이제 곧 헤어지자고 말하겠구나 이런 상태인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가 잡으면 될 거야. 이런 식으로 희망을 갖지 않기. 희망 고문이라고 하죠. 상대방이 그래서 싫은 소리를 하게 되고 억지로 떼내려고 하게 됩니다. 네, 부정은 하지 마세요. 네. 그리고 이제 상대방이 내가 싫어진 것 같아. 오늘 헤어지자고 얘기하겠구나. 그러면 거기서부터 만약에 헤어지게 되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연애를 지금은 연애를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웃기긴 한데, 연애할 때 그냥 마구 놀았던 것 같아요. 마구. 네. 자랑은 아니지만 진짜로 그냥 마구마구 놀았던 것 같아요. 새벽까지.
근데 절대 옳은 방법이 아니겠죠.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네, 노는 걸로 해결하려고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금 더 나를 성장시킬 수 있는, 예, 책을 본다던가, 그리고 혼자서 여행을 간다던가. 혼자 여행은 꼭 진짜 갈 필요가 있어요. 네. 왜냐하면 나중에 나이 먹고 결혼하면은 그걸 못하니까. 네. 혼자 갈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혼여행, 혼영화, 그리고 운동, 책 보기, 그림 그리기 너무 많잖아요. 네. 혼자서 집중할 만한 일을 찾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이제 차이게 되면 일명 차였다고 하죠. 네, 헤어짐을 통보받으면 그러면은 아, 내가 너무 이기적이었구나. 그래, 나 같은 놈이 무슨 연애야. 나 같은 기집애가 무슨 연애야. 자, 그냥 됐어. 술이나 먹어야지. 이렇게 비관적인 자세를 가지면 안 된다는 거. 네. 그 사람에게는, 네, 이미 질린 상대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첫눈에 나를 마음에 들어 했을 수도 있잖아요. 네, 다른 이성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점을 절대 잊지 마세요. 자존감은, 예, 잃지 마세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나는 괜찮아. 그리고 예, 당당한 모습 잃지 마시고, 사실 이렇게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는 거는 많지만 진짜 사람을 사랑하기 시작할 때에는 그 사람의 매력이나 얼굴이나 뭔가가 마음에 들어서 사귄 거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이성도 그 매력에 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웃는 모습은 자신 있어, 예뻐 이러면 다른 이성에게도 웃는 모습이 이쁘게 보여요. 사람 눈은 다 똑같습니다. 네. 운전하는 실력 뭐 이런 거는 자잘한 거는 솔직히 모르겠는데 그 사람의 개인만이 갖고 있는 매력, 몸매가 좋다든지 몸집이 좋다든지 옷핏이 잘 받는다든지 그런 장점이 누구나 하나쯤은 있어요. 네. 다정다감하다든지, 예. 그런 것 때문에 반하는 경우가 많아요. 다른 이성에게도 그렇게 보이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절대로 당당하게 굴기를 바래요. 네. 아씨, 나 같은 놈이 무슨 연애야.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세요. 예. 여자분도 마찬가지고요. 네. 예, 이제 이쯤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이별을 예감할 때 대처하는, 예, 그런 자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힘내세요. 좋은 사람은 많습니다.